정업으로 가네요.
소리 겨루기 하는 거 아니냐? 응?
어머!
아니, 애기가 명이에요?
몇 명이에요? 4명.
내가 검은색 와이가 하얀 띠였으면 내가
다섯.
아니야!
다섯이네.
5명이야.
아이가 다섯. <laughs>
우와.
오!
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 7년차 26살 강효민이라고 해요.
26이요?
26살 정업사는 김상이고요. 5남매를 키우고 있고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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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첫째를 제가 13년도에 낳았어요. 둘째는 18년도에 낳았고
만 14세?
중학생 때 아니야?
아우, 14살 때 나셨구나.
방황하고 다니다가 <laughs> 지금 남편을 만나서 딸 3명을 낳았어요.
아유, 귀엽다 귀여워.
첫째랑 둘째 때 애기 아빠들은 다 도망갔으니까 저라도 상처는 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애를 책임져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. 홍대지 마! 일로 와. 말로 할 때 와.
아, 그렇게 말하는데 무서워서 오냐?
아유, 저런.
야,
어머.
뭘 잘했다고 울어, 이씨.
그럼 너도 오늘 혼날 짓 했으니까 맞박 때려도 돼, 내가?
나 한 게 없어.
응? 너도 혼날 짓 했잖아, 오늘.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, 적당히.
말로 혼내잖아, 그니까.
네가 말로 혼내냐?
말로 하면은, 말로 하다가 안 되면 효자손 드는 거지. 나는 세 번까지는 봐줘.
아이고.
세 번 이상 하면 안 봐주는 거지. 우리 집 애들은 아빠보다 엄마가 더 무서워.
아유.
내가 하는 거는 세 번의 피도 안 돼. 우리 집은 아빠보다 엄마가 더 무서운 집안인데.
야, 문 잠궈! 문 잠그라고!
검은색.
애들 엄마도 한 성깔 해요.
못 들어오게 잠가버려.
자기 화나면은 봐주는 거 없어요.
아이씨, 그만 골라!
왜? 두 개씩 고르면 안 돼?
안 돼!
아우, 짜증톤이 좀.
너 안 먹을 거면 애 좀 먹이든가!
안 먹어.
다리가 있어야 먹지!
아, 진짜 뭐하냐. 똑바로 닫든가. 넌 이게 똑바로 닫은 거야?
아유.
옷 입어야 돼. 아, 갖고 가.
어허. 아유.
내가 너 아동학대로 신고해줘? 응?
아동학대는 네가 신고해야 돼.
때렸던 거 말해줘?
너 때렸던 거 동영상 풀어? 그거 내가 스튜디오 촬영 가가지고 네, 무조건 보여달라고 할 거야.